반갑습니다. 오늘은 라플 가차를 해볼 거예요. 자, 그럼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시작해 보시죠. 일단 단차부터 한번 하고 이제 시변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케이, 1차에 기대도 안 했어.
나 이렇게 커다란 이동.
자, 지금 뽑기권이 그리 많지 않기 때문에 비틱 좀 치고 도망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이고, 오케이, 이 정도는 예상했어. 이렇게 쉽게 뜨지 않을 거라고는 알고 있었어. 자, 30. 과연 30에? 30 떴니? 아, 아쉽다. 30에 안 떴고. 자, 그럼 40. 나왔나? 아이. 아, 그래. 60. 사실 난 기대 안 하고 있었어. 50. 야, 5성도 안 주는 건 좀 아니지, 얘들아. 좆됐다. 60. 아, 빅들 없이 나오기를 바랍니다. 오, 두 개!
君が訓練場のボス？
여기서 이경라플하고 스치라는 오무이도 같이 한 번?
ドクターって君 の名前？
둘 다 한 번에?
이 몸은 시라유키, 후미츠키 공주님의 명을 받아
닥쳐! 나왔나?
라인랩 생태과 지원 리엘시스야.
아! 너 뭐야?
근데 박사.
너 뭐야?
はじめまして、カシャのチャンネルへようこそ。
나왔다.
나의 신분, 나의 목적에 대해.
야, 야, 아니. 개새끼들. 내가 얼마 전에 키워줬잖아. 오! 아니! 이런 기적적인 확률이.
비글이라고 합니다.
몇이지? 70인가?
사실 채용
아, 5성.
인사는 이쪽에서 하면 될까요?
닥쳐!
아, 죄송합니다.
너가 중요한 게 아니야.
안녕.
아! 아니! 아.
리사가 편.
오케이. 오케이. 아, 맞다. 스킨 나왔지. 하스.
아, 스킨도 안 샀네. 씨. 씨, 예쁘다. 오케이. 80?
안녕, 박사.
그럼 단차 조금 하다가 망하면은 개같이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케르쿠스라 불러줘. 만나는 건 처음.
마토이마루 로도스 아일랜드에 도착해. 안녕하세요. 나 이렇게 커다란 이동.
오케이. 단차는 바라는 거 아니랬어.
수련의 히비스커스라고 합니다. 다들 히비스라고 불러요. 수련의 히비스커스라고 합니다. 다들 히비스라고 불러요.
아, 개빡친다. 아, 화가 난다.
만나서 반가워, 박사.
아닌가?
난
화는 안 되는 건가?
수련의 히비스커스라고 합니다.
내 결제 태도가 나쁜 탓이겠지.
다들 히비스라고 불러요. 나는 왕실 탐정인 메이라 한다. 수사에 협조해줘야겠는걸.
아, 110개 안 되네. 아, 어? 오케이, 어쩔 수 없다. 작정상 교체다. 좋아, 정보증명서 너의 희생은 값졌다. 에라이, 빨. 지랄, 뭐가 값져, 이.